오늘 브이맥스 클라이맥스 박스에서 생각보다 좋은 게 굉장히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, H-LAB입니다. 오늘은 하이 클래스 팩인 브이맥스 클라이맥스 박스를 개봉해 보겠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인 high class pack 브이맥스 클라이맥스 박스입니다. 하나씩 하나씩 잘 열어보겠습니다. 피카츄 VMAX triple rare가 나왔습니다. 잘 보이시나요? 거다이맥스. CHR도 하나 나왔습니다. 모스노우. 오, 님피아 VMAX triple rare. CHR이 또 나왔어요. 애플용. 오, 타테우진의 VMAX triple rare. 호랑우탄 CHR. 봉지마다 CHR이 하나씩 다 들어있나봐요. 오, 아머까오 VMAX triple rare. 그리고 정말 CHR이 다 들어있네요. 동탁군 CHR 들어있습니다. 가라르 썬더 V double rare네요. 응? CHR이 다 들어있는 건 아니네요. 따단. 무한다이노 V double rare. 레쿠자 VMAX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. 프리저 V double rare. 벤치코 VMAX triple rare. 오, CHR 또 나왔어요. 샤미드. 오, 되게 예쁘네요. 오, SR 채두 나왔습니다. Double rare 블래키 V. 오, 이올브 V double rare. 이렇게 좋은 카드들이 굉장히 많이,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. 하나씩 이제 또 넣어 보겠습니다. 네, 자, 조금 종류별로 다시 한 번만 조금 정리를 해 볼까요? 자, 여기 double rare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고, 그 다음에 triple rare가 오늘 5개 나왔습니다. 다섯. 그리고 오늘 CHR이 5, 그리고 SR이 하나, 그 다음 UR 울트라 레어가 하나. 오늘 브이맥스 클라이맥스 박스에서 생각보다 좋은 게 굉장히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다른 박스 또 개봉으로 함께 찾아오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